업무를 할 때 설득이나 협상을 잘 해야 여러분들이 적절한 업무에 행복한 직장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설득을 하기 위한 그 방안 두 번째는요, 정확하게 설명하자입니다. 자, 설득을 할 때 왜 설명이 필요하냐? 설득은 기본적으로 어떤 상황을 여러분들이 얘기하고 싶으신지 정확하게 설명으로 전달이 된 후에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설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우리 다음 클립에 있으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정확한 설명을 어떻게 하느냐? 뭐 백과사전처럼 <laughs> 막 이렇게 네이버처럼 알파고처럼 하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요, 내가 하고 싶은 설명에 상대방이 좀 더 들을 수 있도록 나의 의도를 담는 거예요. 자, 의도를 담기 위해서는 바로 비교 우위 설명법이 필요합니다. 비교 우위 설명법이라는 것은 어떤 동등한 위치의 다른 제품이나 서비스, 다른 아이디어보다 내가 생각한 아이디어가 좀 더 낫다고 얘기를 해주는, 그래서 비교를 했을 때 이게 더 낫다라는 측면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요. 또 이제 비교를 하다 보면 너무 또 편중된, 그래서 오히려 역효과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맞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을 또 제가 다 고려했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비교우위 설명법은 이 두 가지 공통점과 차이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통점, 차이점, 굉장히 평이한 단어인데요. 생각보다 우리가 설명이나 설득을 하실 때 잘 안 쓰세요. 자, 그럼 어떻게 활용하는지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런 하얀 자켓을 새롭게 출시한 패션 브랜드의 담당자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하얀색 자켓은 너무 예쁘고요. 따뜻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업무하실 때 편안하게 8시간 정도 앉아 있으셔도 충분히 활동하실 수 있도록 활동성도 강화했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면 뭐 좋구나 라고 하고 그냥 넘어가게 되는, 즉 설득까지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의 자켓을 얘기할 때 비슷한 자켓을 같이 두고 동등한 상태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희가 새롭게 출시한 이 B 자켓은요, 기존의 A 자켓과 둘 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모두 입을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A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이어서 때가 잘 타지 않는다는 차이점이 있는 반면에 B의 경우에는 흰색이어서 공식 석상에 갔을 때 훨씬 더 얼굴을 화사하게 보일 수 있고요. 또 특히 봄, 여름, 가을 같을 경우에는 더워 보이거나 추워 보이지 않는 특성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제가 지금 A와 B를 비교했는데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때 뭐가 좀 더 설명이 긴가요?
맞습니다. B, 흰 자켓의 설명이 훨씬 더 길었어요. 자, 우리가 비교 우위를 한다는 건 A는 되게 안 좋고요, B가 훨씬 좋아요. 이런 식으로 좋고 안 좋고 좀 유치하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공통점 A, B 모두 좋은 자켓입니다. A는 이러한 강점이 있는 반면에 B는 이러한 강점, 저러한 강점, 그러한 강점. 첫째 강점, 둘째 강점, 셋째 강점. 이렇게 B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설명을 더 많이 하는 겁니다. 그렇게 전략을 짜시면 분명히 저 사람이 둘 다 설명을 했는데 기억에 남는 건 B가 더 기억에 남네? 라는 것이 바로 설득을 위한 내가 얘기하고 싶은 설명의 의도를 담는 방법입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일단 A, 즉 내가 비교 대상으로 만든 것을 부정적으로 얘기하시면 좋지 않습니다. 물론 과거보다 B가 더 나아졌다는 것을 강조하는 건 좋지만 기존의 것은 안 좋고요, 지금은 좋아요. 이렇게 해버리면 아, 저 사람이 자기 생각만 나에게 강요하는구나 라고 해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공통점과 차이점을 순차적으로 활용하시는 겁니다. 먼저 공통점을 묶어서 카테고리화한 다음에 이 범주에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대안이 있지만 내가 다 검토해봤어. 그런데 내가 지금 제시하는 대안이 제일 좋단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고객이나 상대를 설득할 때에는 그냥 무작정 내 의견을 넣는 게 아니라 나 역시 너를 고려해서, 상대방을 고려해서 다양한 분석을 해왔다는 것을 내색하는 것이 설명 그리고 설득까지 이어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공통점, 차이점, 이렇게 쉬운 단어인 것만큼 적용하시기도 훨씬 쉽습니다. 만약에 어려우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어떻게 개선하면 되는지 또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본격적인 설득으로 같이 공부해 볼게요.